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스폰지밥의 피자 배달. 이거는 되게 정확, 아, 이 브레이크가 있네. 스페이스바가 피자 던지는 거고, 컨트롤이 뭐야? 아, 컨트롤이 왼쪽으로 던지는 거야? 근데 이 손가락을 이러-, 그럼 이렇게 이상하게 해야 되는데? 뭘 왜 이따구로 만들었대? 쉬프트가, 아, 쉬프트는 일시중지. 이게 손가락이 너무 어려, 너무 힘든데? 어, 아, 뭐 하는 거야? 아이, 난장판이야. 이거 옛날에 한 번도 올클 해본 적 없는데. 다 준 적이, 아, 아, 씨, 아, 이거 착각했어, 방향을. 왼쪽에서 나온 줄 알고. 아, 이거 반, 반응 엄청 빨라야 되네. 이거 나오자마자 그냥 스페이스 눌러야 되네, 애들이. 아, 이거 시간 제한도 있지. 어, 아, 이거, 이건 근데 또 다르구나. 이건 위층이어가지고. 이거 한 번 더 해야겠다. 약간 다르네요. 이건 뭐지? 아이, 아이, 하나 못 줬어, 이씨. 뭐야, 이 모자는. 오, 속도 빨라진다. 왜 이렇게 빨라? 야, 이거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니야? 아니, 뭐야, 방금 못 준, 못 줬어. 아니, 그냥 시간 내에 주면 되나? 아이, 피자 다 날려 먹고 있는데. 아니, 그만 날려. 아, 이거 그냥 기록 내는 게임인가? 아이씨. 아니, 뭐야, 이거 레프트 필요도 없잖아. 이거 씨, 손가락만 아프게 계속 잡고 있었네. 야, 근데 스폰지밥 되게 잘 던진다. 컨트롤이, 아, 으, 이거 어떻게 피했대? 어, 시간 다 했다. 왜, 왠지 집게사장한테 욕먹을 것 같아. 뚱이가 있는데? 해피엔딩이야? 아, 이거 그냥 이렇게 되는 건가 보다. 아, 그냥 이러고, 이러고 반복이야? 한 번만 더 해보자. 아닌가? 이거 깬 건가? 이거 난, 난이도가 나눠져 있나? 정확히 모르겠는데? 어, 아, 이거 난이도 나눠져 있나 보다. 아니, 이게 몇 개 이상 줘야 되는 것 같은데? 이거 옛날에 많이 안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, 이씨. 아니, 얘들아 좀 꺼져! 아니, 브레이크하고 주면 되겠구만. 브레이크가 중요하네. 브레이크가 있었구만. 브레이크. 어, 모자, 모자. 브레이크! 야, 이 렉 뭐야? 이 렉, 렉, 렉 걸렸어. 컴퓨터가 렉 걸렸어. 게임이 렉 걸렸어. 아니, 야, 이 스페이스바가 안 눌렸어. 노래가 좋아. 되게 삐삐삐삐삐 거리는 게. 아, 아, 이 속도 안 좋아. 이 속도가 못 쳐매기잖아. 이게 뭘, 뭘 주, 피자 주는 거야? 아니, 근데 이게 피자 종이짝 아니야? 종이짝 주는 거 같은데. 피자가 아니라 안내치자 같은 거 주는 거 같아. 또 나오겠네. 어. 진짜 나올 때마다 렉 걸려. 어우, 이게 뭔 렉이야. 와! 뭐야, 이거 설마 다음 하수구에서 나와? 너무한데? 점프. 어, 이렇게 나오지. 주고, 점프하고. 되게 정신사나운 게임이네.
이번엔 또 징징이가 있냐 이번엔? 어, 징징이 있네 진짜로? 아, 이게 있나 보다. 아, 나 근데 마우스 안 치우고 있었어. 한번 깨보자. 노래가 갈수록 재밌어져. 아, 빨라지는 거. 아, 스페이스바 안 눌, 이거 씹혀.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. 아, 근데 이때 무적이구나. 아, 박아도 되는구만. 아니, 무슨 애들이 이렇게 늦게, 빨리 들어가. 혹시 피자를 그렇, 이렇게 받아 먹어야겠어, 꼭? 니가 집 앞에, 아니, 근데 내가 피자 이렇게 주는 게 문제지. 이게 그거 따라한 게임이지, 페이퍼보이. 근데 페이퍼보이는 훨씬 재미없어. 페이퍼보이가 이거보다 재미없어. 그 게임 너무 어려워. 그 게임 정확히 던져야 돼가지고. 그 게임 미쳤어요. 그게 뭐 미국의 뭐 이렇게 게임 역사에 남을 게임이라는데 내가 보기엔 그냥 개노잼이에다가 개어렵거든? 근데 씨 명작이래. 아니 그만! 어, 받았다. 오랜만에 받았네. 어어. 근데 완전히 따라한 건 아니야. 또 페이퍼보이를. 페이퍼보이는 점프도 없고 이렇게 약간 진짜 완전 정확히 던져야 돼요, 페이퍼보이는. 그래서 어려운 거야. 뭐야, 방금 핑핑이야? 겁나 무섭네. 그리고 이거 몇 개 주는 상관없나 보다. 어, 아, 핑핑이 저 씨. 어, 브레이크. 아, 뭐야. 아, 아 그리고 이게 종이야, 피자야? 진짜 안에 내, 깨져도 내용물 아무것도 없는데? 아, 핑핑아, 제발 방해 좀 그만해. 핑핑이가 제일 문제네. 브레이크. 어, 다 왔다, 다 왔다. 뭐야? 아, 다람이다. 태권도 하는데. 근데 원래 태권도가 아니겠지. 유도인가? 미국에선 무슨 권투하지? 모르겠네. 아, 끝났네. 아, 이게 엔드구나. 삼 탄밖에 없구나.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